오늘은 포터2 LPG 차량 뒤에 하체 보강과 무시동 히터 장착을 했습니다. 그거 한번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무시동 히터 연료통은 이쪽에 조수석, 아니 운전석 쪽 뒤에다 이런 식으로 장착했습니다. 저쪽 뒤쪽에 온풍관, 바람이 뜨뜻한 바람이 저쪽에서 나옵니다. 조수석 기둥 뒤쪽입니다. 이건 누워서 쉬는 용도로 많이 장착하기 때문에 저 위쪽에다가 장착을 해드렸고, 저기 스위치도 그 옆쪽으로 편안하게 장착을 했습니다. 히터 몸통은 여기 바깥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안에 달면은 가스의 위험성이라든가 공간 확보 차원에서 저희는 이렇게 디자인 등록이 되어 있는 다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바깥쪽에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이쪽 이 검정색 이거는 에어클리너, 흡기 에어클리너를 이렇게 추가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기존에 무시동 히터는 이 휠타 부분이 없습니다. 이게 외부에 장착했기 때문에 이 먼지 같은 거 이물질이 들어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 업체에서는 이렇게 외부에 장착하는 거는 이렇게 휠타를 장착을 해드립니다. 이 차량은 그 무시동 히터 달면서 옵션으로 옆에다가 배터리 하나를 더 추가로 달았습니다. 이거는 옵션 사항입니다. 기존에 인산철 배터리라든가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뭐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 쉴 때 오래 쉬지 않으면 배터리를 추가로 안 해도 되고, 난 좀 나름대로 많이 쉰다 그러면은 그 별도의 전기 보조 장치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포터 LPG 차량 무시동 히터 장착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